인스타 감성? 인스타 감성 아니야! 새끼야. 느낌 so good 새끼야.
Fit the size.
몇 년 사이에 가장 많이 보이고 있는 미니멀 룩. 오늘은 미니멀 룩을 소개해 줄 거고 그 미니멀 룩에 가장 적합한 브랜드를 가지고 왔어. 미니멀 좋아하는 사람들이 가심비로 인정하는 브랜드 뭐야? 바로 르아브. 그러면 지금부터 미니멀 마니아들이 인정한 이 브랜드를 가지고 인스타 감성 남친룩 코디 여섯 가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예. 근데 진행하기 전에 내가 마스크를 쓰고 하면은 조금 더 퓨어한 청순한 이미지가 오르거든. 눈이 또 선하게 생겼잖아 새끼야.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고 조금 더 너희들에게 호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코디 여섯 가지를 한번 해볼게. 일단 첫 번째 룩은 이거야. 깔끔하게 입어주고 프라다 같은 거 하나 매주는 걸로 오플레이 깔끔하게 하는 걸로. 이런 코디들이 미니멀한 코디의 기본이다. 여기서 조금 더 덜어낸 듯한 느낌으로 가려면은 가디건을 벗으면 돼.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입어버리는 거지. 이 셔츠가 내가 올해 초에 추천해줬던 르아브의 미니멀 셔츠인데 진짜 감성 끝까지 올려버리려면은 유려하게 실루엣 괜찮게 떨어지는 슬랙스에다가 부츠 신어주면 끝이야. 굉장히 깔끔하지. 지금 슬랙스의 디테일을 너희가 좀 봐줘야 되는데 너무 통짜로 떨어지는 슬랙스는 인스타 감성 아니야. 이렇게 좀 곡선 주면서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떨어져야 돼. 이런 식으로. 그리고 턱이 하나 정도 잡혀있는 이런 슬랙스가 입었을 때 완성도의 차이를 만들어낸다. 어. 근데 아우터 하나 걸쳐줘야지. 미니멀 코디에 가장 잘 어울리는 코트 뭐야? 발마칸 코트 새끼야? 응? 이런 식으로 입으면 집 앞에 나갈 때 어떻게? 사진 한 장 찍고 나가야지 신발장에서 새끼야. 인스타 감성 새끼야 베이비. 요 정도 코디 맞춰주면은 튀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 깔끔하게 입는 미니멀 룩이 바로 완성이 돼버린다고. 요 정도 미니멀한 감성 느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트렌디를 한 스푼 넣어주겠다 하면은 신발을 바꿔줘야 돼. 전체적으로 미니멀하게 갔는데 신발에서 살짝의 포인트를 주는 거지. 요 정도 깔끔하게 맞춰주는 거 사실 미니멀이라는 장르를 떼고 봐도 깔끔하게 입은 룩이잖아. 지금 내가 이 안에 입은 셔츠가 르아브 셔츠인데 겨울 아우터에 받쳐 입기 좋은 이 르아브의 미니멀리즘 셔츠는 컬러가 정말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요 두 가지 컬러를 가장 추천합니다. 이 정도 컬러면 무난하게 다 잘 맞지 않을까 싶어. 이게 샌드 워싱 가공으로 원단에 작은 기모를 생기게 해서 스웨이드처럼 보들보들한 촉감이 특징이고 일반 셔츠만 입어봤던 사람들은 이 감촉을 독특하게 느낄 거야. 흘러내리는 핏, 연출되는 실루엣이고 허리 라인에 트임이 있어가지고 너희 베이브 원하는 대로 연출이 가능한 만능 셔츠입니다. 미니멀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지금의 르아브의 인지도를 쌓게 해준 셔츠이기 때문에 스테디 아이템이자 이미 증명된 아이템이야. 그러니까 나는 깔끔하게 입고 싶다 하면은 일단 이 미니멀리즘 셔츠 하나쯤 구매해주는 거 나쁘지 않아. 깔끔한 셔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무조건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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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슬래시. 에? 두 번째 코디입니다. 올 가을에 깔끔하게 갬성지게 입는다는 남자들이 자주 입었던 삭스블루 셔츠랑 selvedge, 거기다가 트렌디한 느낌으로 조던 같은 거 하나 신어주는 거 국룰 코디잖아. 이거는 살짝 구겨지는 맛도 있는 셔츠거든. 남자라면은 이런 구겨지는 맛 셔츠 이제는 제대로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예. 내 스타일에 조금 더 맞는 거는 아까 미니멀리즘 셔츠보다는 사운즈 오브 셔츠. 이게 내 스타일에 조금 더 잘 맞아. 나는 코튼으로 된 셔츠를 굉장히 좋아하거든. 근데 이것도 역시 지금 코디하기에는 살짝 야매대잖아. 그러면 아이템을 하나씩 추가해보자고. 이 정도로 깔끔하게 입어주면 바로 인증샷 남겨야지. 아메리카노 한 잔 들이키는 그런 느낌으로 말이야. 어. 여기다가 요즘에 유행하는 발마칸 코트도 괜찮지만 피코트 하나 입어주면 그것 또한 느낌이 있다. 그것 또한 아이템이 하나씩 더해지면서 계절감에 맞게 코디가 완성되잖아. 그러니까 셔츠 같은 거 하나 사두면은 봄, 가을에는 단품으로 입어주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이렇게 이너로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운즈 오브 셔츠 추천해줄 컬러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삭스블루랑 화이트, 누구나 잘 어울리고 활용도도 괜찮은 셔츠. 칠만 원대에 이 정도 느낌의 셔츠다? 마다할 리가 없는 거야. 마다할 리가 새끼야. 어. 이 사운즈 오브 셔츠는 백이십 수 이압으로 르아브에서 제직한 면 백 퍼센트고 바이오 워싱으로 내추럴한 구김지게 한 게 특징이거든. 자연스러운 구김과 바스락거리는 이 소재감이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 단점이라고 뽑을 수 있는 부분은 소매가 굉장히 길고 총장이 길다는 거. 근데 이런 것도 다 감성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버사이즈한 느낌 좋다? 그러면 가시는 거라고요. 그러면요. 예. 다음은 셋업. 작년에 나왔던 르아브의 셋업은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나올 법한 스탠다드한 실루엣으로 나왔어가지고 약간 좀 별로였는데 이번 시즌 셋업은 정말 예쁘더라고. 느낌으로만 봐봐. 너가 이 셋업의 바이브를. 어. 느낌 so good 새끼야? 셋업 하나 나한테 잘 맞는 거 구해두면은 코디의 수고스러움까지 확 덜어줄 뿐더러 간지를 으땡이 나게 합니다. 이 정도 스타일링에서 좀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면은 코트 같은 거 하나 걸쳐주면 코디 그냥 말끔하게 간단하게 끝나버리잖아요. 예. 신발에도 바지 기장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고 전체적으로 루즈한 게 장점이다. 원단은 매트한 트윌 소재로 단단하면서 묵직하고 메리노 울 혼방으로 느낌도 좋아. 어깨 패드도 과감하게 삭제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오버사이즈 실루엣이 아주 으떼고요. 한 가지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이게 총장이 굉장히 길다라는 거. 그 부분이 한 가지 단점이 될 수가 있다. 하지만 나는 이런 총장이 긴 듯한 느낌도 루즈하고 내추럴해서 너무 좋아. 바지는 기장을 길게 뺐는데 이게 신발 예쁘게 주름지면서 덮어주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투턱이 잡혀있어서 벌룬 핏 실루엣으로 편안하게 입을 수도 있고 허리 양 사이드에 비조 디테일로 밴딩은 아니지만 디테일하게 핏 조절도 가능해. 내가 웬만하면 미니멀 셋업 그렇게 잘 어울리지는 않지만 이 셋업은 나도 그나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스크 벗어볼게요. 자신있게. 미니멀한 브랜드의 셋업은 좀 genderless한 느낌이 강력해가지고 내가 거부감이 들어오는데 이 정도 셋업은 난 진짜 거부감 없이 데일리로 입을 수 있을 정도야. 이거는 진짜. 방금 전에 소개한 거는 더블 디자인이었고 이거는 쓰리 버튼으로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셋업입니다. 감성 코디 하려면은 네이비나 블랙같이 톤 다운된 컬러도 괜찮지만 이렇게 tone up된 컬러감도 잘 활용해줘야 되거든. 근데 따뜻한 색감이어서 겨울에 착용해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잖아. 르아브에서 잘하는 게 이런 따뜻한 색의 컬러감으로 제품을 잘 뽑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트밀 컬러야. 뒤에 소개할 이 제품들도 오트밀 컬러잖아. 이 오트밀 컬러를 정말 시그니처 컬러처럼 잘 뽑아내. 이 미니멀 스타일은 템빨이 좀 있어 사실. 근데 다 고가의 제품을 살 수는 없잖아. 가심비로 르아브 정도면은 만족스럽다. 심플하고 이렇게 실루엣을 감각적으로 가져가 주니까 충분히 베팅할 만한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추천을 해주는 거야. 이 제품은 터키 비스코스 원단인데 매끄러운 촉감과 고급스러운 무드가 특징이거든. 적당한 오버사이즈 실루엣으로 어깨 패드도 제거해가지고 올드함을 덜어낸 내추럴한 자켓이야. 팬츠도 보면 전에 소개했던 셋업 팬츠랑 마찬가지로 허리 양 사이드 비조 디테일과 볼륨감이 있는 two tuck 디자인이 특징이고, 이거는 전에 소개했던 것보다는 힙 사이즈가 조금 더 여유로워서 레트로한 느낌이 난다. 미디도 길게 빠져서 배바지에서 입기에도 괜찮고, 작년 시즌 르아브의 셋업보다 이번 시즌이 아주 그냥 물이 제대로 올랐다. 응. 이것도 마스크 벗고 한번 보여줄게. 패션에 어느 정도 일가견에 있는 사람인 것 같잖아. 그런 느낌, 바이브 제대로 오잖아. 그리고 포인트 뭐야? 신발에 바지가 어떻게 떨어지느냐. 이것도 굉장히 실루엣이 감각적이지. 이 정도 느낌? 좋아요. 예. 다음은 하프코트. 야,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입어본 르아브 제품 중에서 가장 genderless한 느낌이 나는 여성복의 우아한 디테일 실루엣을 가져온 코트라고 볼 수가 있거든. 코트 형태인데 이런데 보면은 무톤 자켓의 디테일을 가져갔다. 안쪽에 안감이 슬끈슬끈 보이는 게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고, 이게 A자로 떨어지는 핏이 느낌이 있다. 어. 야, 이거야말로 진짜 인스타 감성 진또배기 미니멀한 남자의 룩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예. 이런 오트밀 컬러 바지로 슬랙스 물론 괜찮지만 코듀로이 팬츠를 입어도 잘 어울린다. 어. 이렇게 활용도가 괜찮다고. 슬랙스 물론 잘 어울리고 selvedge도 잘 맞아 떨어지고 이렇게 카키톤의 코듀로이 팬츠도 잘 맞는다. 진짜 괜춘하게 인스타 감성으로 입을 수 있는 하프코트. 제품을 하나씩 뜯어보면 숏한 기장감으로 힘있게 떨어지는 오버사이즈 하프코트고, 겉감은 메리노울 백, 안감은 폴리 칠십, 울 삼십, 중량은 약 이십삼 온스. 어, 따뜻하지? 안감이 이렇게 털로 돼 있잖아. 근데 이게 팔 부분에도 들어갔으면 마인부 핏이 나왔을 것 같은데 팔 부분에는 안감을 부분적으로 삭제해가지고 벌룬 핏으로 잘 잡혔어. 그러니까 A자 핏을 정말 디테일하게 완성도 높게 잘 뺐어. 이 코트는 풀어서 매치하는 것보다 이렇게 잠가서 매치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풀어서 코디한 것도 보여줄게. 무스탕이 어느 정도 남자다운 무드를 가져가 주니까 크게 부담감 없이 입을 수 있는 미니멀 코트. 음. 그리고 마지막 코디는 이런 식으로 매치를 했습니다. 진짜 청순하고 퓨어한 남자들을 위한 코트야 이거는. 미니멀 코디 잘하는 사람 보면은 tone on tone 매치를 잘한다던가 아니면은 위아래 하나의 색으로 통일해서 매치하는 게 정말 멋있거든. 이런 코트들은 진짜 감성 아는 새끼들이 입어야 돼. 형같이 생겼으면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는 게 좋다. 나보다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 많다. 베이비 페이스들이 이런 코트 입는 거야. 오트밀은 르압에서 정말 잘 쓰는 컬러감이라고도 했고 따뜻하게 요 정도 유니크하게 코트 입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제품 디테일 하나씩 뜯어보면 메리노울 구십에 캐시미어 십 퍼센트, 대중적으로 많이 하는 프리미엄 코트의 혼용률을 따라갔고 오버핏으로 어느 정도 묵직하면서 찰랑이는 실루엣이야. 코트를 보면은 이런 쪽이 얇고 가벼워가지고 핸드메이드 코트 느낌을 나게 제작을 한 것 같아. 근데 이런 라펠 두께나 뭐 이런 데에서 핸드메이드 코트는 아니다라는 걸 확실하게 알았고, 그냥 핸드메이드 코트의 느낌을 잘 살리고 실루엣은 실용적이게 기성 코트의 실루엣을 가지고 왔다 정도로 봐주면 될 것 같아. 진짜 표면이 굉장히 매끈하다. 완전 부드러워. 감성 제대로 올려줄 수 있는 이런 코디 충분히 멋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르아브 제품으로 인스타 감성 세게 오는 코디 여섯 가지 같이 봤는데 어땠어? 느낌 왔어? 제대로 왔어? 바로 인스타 켜가지고 사진 찍어가지고 올릴 그런 욕구 막 충족이 됐어 새끼야? 오늘 리뷰한 르아브 제품들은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추가로 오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니까 오늘 코디나 리뷰한 제품들이 마음에 든다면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유료 광고인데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큐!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